모르둠은 빨간 약임. 모르둠은 무슨 레이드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모든 사멸은 백을 100% 치게 됨. 이걸 시간으로 환산하면 약 80% 구간에서 all 100% 100 보장이 된다는 뜻. 즉 모르둠에선 모든 사멸이 80% 이상의 백 적중률을 보장받음. 근데 왜 하필 모르둠에서 사멸과 타대의 격차가 크게 나왔을까? 그건 니들이 평소에 백을 80%도 못 쳐서 그런 거야. <laughs> 아니 어이 그만 취소해. 슬슬 로아 정리하고 현생 살러 가야겠다. 20살 되자마자 시작해서 지금까지 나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게 한 듯 내 20대 초반을 책임져준 로스트아크 고마웠다. 이제 운동도 하고 복학해서 공부도 하고 할 게 많아지니까 조금은 정리하고 간단하게만 가끔 할 듯. 1일 가톡하던 6캐릭 주간 레이드 3개 돌기 본일 부삼 주간 에포나 1회 큐브 티켓 얻으면 돌리기 골드 번 걸로 상중이랑 유각사기 정도만 <laughs> 할 것 같음. 그러면 그냥 로아를 하는 거잖아. 그냥 로아를 즐기시는 거 아니에요? 뭘 쉰다는 거야? 아니 그리고 굿바이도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아니 너무 자연스러워서 나도 이제 알아봤네. 로아도 틀렸다고? 로스트 아크 <laughs> 아니 이거 K잖아. 안녕하세요, 버서커입니다. 가면 잡았어요. 불놈들이 다 죽어서 딜러 셋이서 깨는 게 말이냐 방구냐? 갸퇴. 성님 반가요. 저는 힘들던디 대단하네요. 저도 다음 주에 도전합니다. 이번 주도 힘! 아이고 성님, 캐릭터 닉네임은 이렇게 가리주시네요. <laughs> 아니 너무 너무 극한의 컨셉이잖아. 이번 라이브가 실망스러웠던 이유. 댓글이 422개가 달렸네요. 조회수도 거의 9만 회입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봤네요. 우선 3관 1주차 밑잔 인증, 상위 레이드 보상, 이 부분은 라이브에서 전지하게 짚긴 했음. 다만 핵심을 짚었냐를 따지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긴 함. 물론 누군가는 골드 더 준다잖아, 시클 보상 더 준다잖아 하겠지만 정말 첫 주에 hard try 빡세게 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건 명예보상임. 시클 보상? 버스만 타도 받는 거고 너프된 뒤 법돼서 깨도 받는 거임. 이딴 건 명예보상이 아니야. 이클립스가 왜 핫했는데? 너프 없는 난이도에 기간이 정해져 있는 한정이니까 그런 거임. 시간 갈아 넣어가며 hard try 하는 사람들은 북미 같은 보상을 원하는 거야. 북미처럼 첫 주클 칭호를. 물론 상위 레이드 보상 증가는 환영할 만한 부분이지만 단순히 클 횟수 채우면 주는 걸 명예보상이라고 생각하고 주는 건 아직도 운영진이 진짜 명예보상에 대해 잘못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함. 그리고 선발대 보상 늘리면 인플레 오니까 일부러 보상 창냈다. 그거는 그냥 싸대기 마렵더라. 그냥 다계정 40단 쌀먹 대가리 터트리면 되는데 왜 자꾸 선발대 쳐 쥐어짜낼 생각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유저들도 다른 선발대 쥐어짜는 거 알고 있었지만 이걸 심지어 오피셜로 박아버릴 줄 몰랐음. 로아가 원래 이랬다고 하지만 이걸 몇 년간 요구했는데 아직도 반영이 안 된다는 게 레전드임. 이제 와서 더보기 보상이 창피해? 그 전에 몇 년간은 창피하지가 않았나 봄?
저는 이번에 상위권 보상 올라간 거 좋거든요. 저도 어차피 하드 모르둠 다니니까. 근데 그러니까 첫주클 칭호 보상 있죠. 명예 보상. 저도 원래는 그게 있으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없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도 첫주클 명예보상 칭호 끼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이제 생각을 곰곰이 해보니까 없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그 사람들끼리만 갈 것 같기도 하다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끼리 가는 건 상관없어. 뭐 그 사람들끼리 가는 거는 저는 그냥 괜찮다고 봐요. 뭐 어때? 내가 왜 첫주클 명예보상 주면 안 되겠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냐면은 너무 과열될 것 같아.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뜨거워질 것 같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에 모르둠처럼 첫 주차에 막 버그가 있다. 물론 버그가 없는 게 제일 좋지만 버그가 있는 건 이제 제작진 잘못이죠. 근데 이렇게 막 버그가 있어가지고 진도가 안 나가고, 또는 이제 내가 막 밸런스적으로 되게 별로인 캐릭터야. util적으로 별로인 캐릭터야. 그러면서 이제 걸러져. 그것도 이제 물론 제작진 잘못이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막 걸러져. 그래가지고 남들은 막 그래도 바로바로 트라이어로 들어가는데 나는 계속 벌서고 취업도 힘들고 막 그래. 그래가지고 첫 주 안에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계속 미뤄져. 그럼 진짜 지금보다 훨씬 불타는 게 심해질 것 같아. 더 싸울 것 같아, 사람들끼리. 그리고 진짜 막 첫 주클 버스 대리 막 이런 것도 진짜 막 성행하고 그럴 것 같아요, 뭔가. 첫 주클 해가지고 다 같이 명예보상을 이렇게 주는데 아름답게만 진행이 된다면 저도 당연히 첫 주클 명예보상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아름답게 진행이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이렇게 선발대 유지를 하는 거에 있어서 다들 되게 약간 과금적 요소에 대해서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첫 주클 보상을 넣는 순간 선발대 욕심을 내려놓기가 더 힘들어져, 사실은. 그러면 사람들은 이제 첫 주클 하려고 더 돈을 많이 쓰게 될 텐데 그렇게 돈 많이 쓰고 첫 주클 못 해봐. 계속 사람들 지금이랑 똑같이 첫 주 try 깨려고 범인 찾기 하면서 계속 전구갈이 할 텐데 지금도 이렇게 스트레스 받았는데 첫 주클 칭호 생긴다? 그럼 진짜 그때는 미터기 만들라고 진짜 트럭 박혀요. 진짜로. 아니 명예보상 이렇게 탐스러운 거 걸어놓고 운영 이렇게 하는 게 말이 맞아? 진짜 그렇게 될 것 같아, 진심으로. 그래가지고 지금보다 너무 과열될 것 같아서 뭐 어떤 분들은 와 무슨 구더기 무서워서 장못 담그는 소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첫주클 칭호가 생기면 아름다운 그림으로만 흘러갈지 저는 잘 조금은 모르겠는 것 같아요. 이 레이드 피로도 난이도가 어렵다가 아님. 첫주클한 입장에서 분명 3막 3관은 할만한 난이도였음. 근데 2막부터 첫 주에 공파수로 하드를 깨는 건 확실하게 똑같은 경험이라고 말할 수 있음. 이건 내가 반박을 못하겠다. 2막은 딜 부족 때문에 미터기 대란 일어났었고 3막은 본인도 인정한 역대급 쓰레기 패턴인 425줄, 200줄부터 쏟아져 나오는 기믹 때문에 딜이 모자란 경우 등 이 첫 주차 try의 피로도 때문에 계속해서 유저들이 미터기와 로그를 요구하는 거임. 로아는 첫 주차 try의 피로도를 완벽하게 유저에게 전가하는 구조임. 유저를 구분할 수 있는 수단도 스스로를 객관화할 수 있는 수단도 없어. 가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더라. 주제에 안 맞게 하드 가니까 그렇지 노멀 가라. 근데 로아는 그게 안 돼. 왜냐면 로아는 스스로 객관화할 수 있는 지표가 단 하나도 없거든. 그냥 템렙만 맞추면 자기도 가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드를 깰 실력이 안 되는데 본인도 그걸 모른다. 게임에서 뭘 알려줘야 자기도 주제 파악을 할 거 아니냐고.
로아는 템만 좋다고 깨는 레이드가 또 아니니까. 그러니까 일단 하드를 가서 공팟을 몇 개, 몇십 개는 갈아 마시고 나서야 나는 하드를 못 깨겠다를 깨닫고 노멀을 가는 거야. 그동안 겪는 다른 유저들의 스트레스, 시간은 게임사 입장에선 알바노. 하드에서 공대를 갈아 마시는 유저조차도 그러고 싶지 않을 거거든. 물론 의도적으로 진도 사기치는 새끼들이 몇 있지만 많지는 않아. 아무튼 본인도 자기 실력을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하드를 가는 거야. 의도적으로 진도 사기치는 사람들도 뭐 있기야 있겠지만은 진짜 간절하신 분들도 있어요. 제가 2주차 때 클경팟을 들어갔거든요. 근데 거기에 어떤 유저분이 들어오셨는데, 여러분 제가 성불 수준이거든요. 근데 저 진짜 너무 깨고 싶어요. 혹시 같이 가면 안 될까요? 막 이러면서 엄청 고르셨나봐. 미터기와 로그를 안 낸다는 게임사의 입장을 존중할 수 있어. 안 낼 거 알아. 이제 와서 내겠냐고. 그러면 첫 주차 try의 피로도를 좀 관리해달라는 거임. 근데 요거는 좀 맞는 것 같아요. 유저들이 이제 조금 피로도가 몇 년이나 지났다 보니까 첫 주차 try에 대한 피로도가 좀 극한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유저가 스스로를 객관할 수 있는 지표라든지 개인 전투 분석이라든지 그게 아니면 뭐라도 좀 추가해서 유저끼리 구분을 할 수 있도록. 일단 이들이 랜덤 가차로 사람 모아서 가고 못 깨면 또 모아서 가. 깰 때까지 그거 반복해. 이건 잘못됐다는 거임. 3. 밸런스. 벨페는 그나마 기대해볼 만한 부분이긴 한데 이전에 행보가 있다 보니 불안해하는 유저들도 많은 걸로 생각함. 근데 내 생각엔 몇몇 직업은 단순히 util 조금, 수치 딸깍 정도로 바뀔 것 같지가 않긴 함. 얘네 입장에선 제대로 된 구조 개선을 요구할 수밖에 없지. 교감스커 이런 애들 수치 딸깍 아무리 해줘봐야 그냥 쓰레기거든. 그리고 로아는 시너지에 대해서 특히 이중 시너지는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줬으면 좋겠음. 블레나 베마 같은 캐릭들 시너지도 좋은데 공이속은 좀 띠발 자보프로 바꾸라니까? 극득 극치로 돌대 가는 것도 역겨운데 시즌3 들어서 서포트 공이속 9%로 너프해놓고 블레 같은 경우엔 마일로 공이속 13%를 파티원한테 거의 무한지속으로 뿌려대는데 이게 밸런스가 맞냐고. 서포트 공이속 너프로 서포터도 9%라고. 얘네는 시너지 value가 높아졌다니까? 왜 블레는 서포트보다 공이속을 더 높게 뿌리는 건데? 공중 하나 딸랑 들고 있는 놈들은 도대체 뭐가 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이중 시너지 달아놨으면 그에 따른 demerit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대체 왜 띠발 블레이드는 3열 최고점 시너지에다가 공이속 13%를 파티에 범위로 뿌려대면서 체방다리도 아니고 이동기 준수하며 딜은 환수사집의 넘사벽 1화잉이냐고. 대체 블레가 이렇게 좋아야 할 이유가 뭐냐고. 왜 얘네가 몇 년간 0티어 자리에 군림하고 있어야 하냐니까? 딜밖에 없는 처단자 같은 놈들이 딜 0tier에 몇 년간 처박혀 있으면 이해를 한다고. 유저들이 똑같아 하는 점은 단순히 내 캐릭이 약한 것도 있지만 다른 캐릭에 비해 박탈감을 느낄 때임. 질풍 기상, 이 새끼 대체 왜 키우냐고. 진짜 시너지 딜러는 블레이드지 질풍이 아님. 포식슬레, 이 새끼는 신속 올리고 돌대 가는데 폭주 족쇄 달고 있음. 피증다리에다가 시너지 유도 똑같은데 딜도 안쌤. 대체 왜 키워야 함? 두동호크, 이 새끼는 꼴랑 이속 8% 갖고 있고 성능은 처참함. 4. 패키지 마일리지. 이거 진짜 왜 안 해주고 언급도 이악물고 안 하는지 모르겠음. 여러모로 아쉬운 라방이었는데 자꾸 다 해줬잖아, 뭐가 불만임, 쌀값 떨어져서 그럼 이런 애들은 진심 하루 종일 1주차 깨긴 깼는지도 의문이긴 함. 첫 주차 때 진짜 막연하게 계속 고르잖아? 그러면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 와, 이거 수요일 안에 깰 수 있는 건가?
무서워져. 진짜로. 공포심이 들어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까지 못 깨고 있잖아? 며칠 뒤면 리셋인데? 깰 수 있는 건가? 진짜 무서워진다니까 사람 마음이. 마비노기 모바일 사전 등록 대참사. 아, 이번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런칭한다고 합니다. 사전 등록. 동양인 백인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흑인 아기. <laughs> 아, 아니 이거 진짜 검사 안 했어? 이게 나오네. 이게 이 조합에서 나와버리네. 어허, 누가 흰우유에 제티를 이라뇨. 여러분들 <laughs> 그런 채팅 치시면 안 됩니다. 자제 부탁드립니다. 모르둠은 빨간 약임. 모르둠은 무슨 레이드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모든 사멸은 백을 100% 치게 됨. 이걸 시간으로 환산하면 약 80% 구간에서 all 100% 100 보장이 된다는 뜻. 즉 모르둠에선 모든 사멸이 80% 이상의 백 적중률을 보장받음. 근데 왜 하필 모르둠에서 사멸과 타대의 격차가 크게 나왔을까? 그건 니들이 평소에 백을 80%도 못 쳐서 그런 거야. <laughs> 아니, 어이, 그만 취소해. 그 입 닥쳐. 모르둠은 전작의 릭트쇼야. 니들이 평소에 백을 얼마나 못 쳤는지, 게임을 얼마나 쳐 못했는지 깨닫는 순간 부끄러워지게 만들 릭트쇼. 로스트아크는 꿈을 RPG 게임이다. 소통과 낭만으로 살아남은 게임이 레이드 수직 one tool로 밀고 나갈 때부터 어긋나기 시작함. 전작은 수직밖에 모르고 적막 내면 사람들이 미쳐 날뛸 줄 알고 로아온에서 호들갑만 떨음. 실상은 산악회는 해체를 하고 spec up에 지친 유저들이 하드 포기하고 노멀 런으로 노선 틀고 인게임 시세 떡락, 골드값 떡락, 크릿값 폭주 3연타로 인게임 경제는 나락, 벨페도 안하고 보상 설계도 실패한 민심 최악의 상태. 더 이상 로스트아크를 할 이유가 있나? 근데 아직 이 정도면 민심 괜찮은 거예요. 아니 왜냐면은 <laughs> 예전에 진짜 망할 것 같으니까 오히려 옹호하는 글 많이 올라왔었거든. 진짜 위험하다 싶을 때. 게임이 진짜 망할 때가 되면은 진짜 그들만의 리그처럼 그 사람들만 남아가지고 결국 그 사람들 엄청 오랫동안 게임하고 쌓아온 재화같이 이런 거 모르겠고 그냥 초 하드 리셋 때려가지고 새로 신규 유입 만들 겁니다. 결국 그럴 거예요. 계속 꾸준히 하던 사람들 희생시켜가지고 결국 다시 유입을 만들어내고 게임의 활기를 불어넣고 그렇게 만들겠죠 다시. 리셋 때리면 이제 안 한다고요 아무도? 과연 그럴까? 이젠 진짜 안 하지. 한 번씩 다 맛본 사람들인데. 저는 그거는 조금 의견이 달라요. 왜냐면은 만약에 하드 리셋 진짜 또 해가지고 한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거지. 하드 리셋 하고 이 게임이 앞으로 재미를 진짜 줄 수 있을지 없을지 기대감을 주냐 안 주냐의 문제라고 생각해. 기대감을 못 주는데 하드 리셋 한다? 그럼 진짜 아무도 안 하겠죠. 진짜 앞으로 진짜 막 빡세게 뭔가 재밌는 거 많이 나올 거고 여러분들 즐길 거리 많이 나올 거고 게임 방향성 제대로 바꿀 거고 유저들 만족스럽게 만들면은 또 이제 그때 당시 하던 유저들은 다 희생되고 하드 리셋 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내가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모은 재화랑 무기 강화 상태 그런 거 다 그냥 개박살났는데도 새로운 신규 유저들 들어왔다고 아 그래도 뉴비들 들어왔으니까 어이구 어이구 짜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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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그냥 그래도 신규 유저 들어왔다고 눈물 머금고 좋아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또 그러다가 이제 또 결국에는 신규 유저들 들어왔는데 그 유저들도 나중에 상위권 유저 돼가지고 와 띠발 상위권 되니까 할 거 없네, 존나 족같네 보상, 와 띠발, 아 게임 왜 이렇게 존망 게임이지? 아니 뉴비들 챙기는 건 좋은데 상위권 보상 진짜 개족박 같네 이러면서 그때 또 이제 무한 반복하는 거지. 그럼 이제 또 게임 또 유저 엄청 조금 남아가지고 또 하드 리셋 때리고 그냥 무한 반복이죠 그냥. 어허, 시즌제 게임 욕하는 겁니까? 시즌제 게임을 욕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시즌제 게임도 아 저희가 이제 계획 안에서 시즌을 운영합니다 이런 게 있고, 아 띠발 게임 망했네, 시즌 바꿔 <laughs> 이걸 아니 두 종류가 다르잖아요. 아 이제 우리가 계획하던 시즌 다 됐다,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자, 이거랑 와 씨발 게임 돼가네 바꾸자 <laughs> 이거랑 다르잖아요 선생님. 근데 여러분들 근데 로아 접고 딴 게임 가면 로아 다시 오게 되지 않아요? <laughs> 아닌가? 옛날엔 그랬지 요즘은 접으면 안 온다고? 아 그래요? 그런 얘기는 있더라. 로아 접고 딴 게임 갔다가 한 1, 2년 뒤에 오니까 점핑권으로 받는 캐릭터가 내 원래 키우던 캐릭터보다 레벨 높다고. <laughs> 그런 얘기는 있더라. 현타 올 것 같긴 해. 진짜 인생 갈아 넣어가지고 존나 키워놨는데 1, 2년 뒤에 오니까 점핑권 레벨이 내 캐릭터보다 레벨 높으면 좀 현타 올 것 같긴 해.